서울성노회 전도회장님이시고 서강교회 담임하시는 송용태 목사님 나오셔서 임직자들과 교우들에게 권면과 축사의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.
상당히 어수선하지만 마지막 순서입니다. 많은 분들이 또 바빠서 가시기도 하고 그러네요. 앞에 우리 목사님 위임하실 때는 권면과 축사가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 따로따로 했는데 임직하시는 장로님들, 안수집사님들, 권사님들 권면 축사는 혼자 다 하라고 나한테 다. 그렇다고 강사비도 따로 따블로 주는 것도 아닐 테고, 제가 또 오래 하면 그나마 계시던 분들마저 다 갈 것 같은데, 성자가 누군가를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. 성자가 어떤 사람이 성자일까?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일까? 자기 일에 성공한 사람일까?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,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, 성자인데 그 성자가 누구냐? 감사하는 사람이 성자예요. 감사하는 사람이 성자다. 이게 전 분명하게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늘 오늘 임직하시는 분들, 그리고 우리 연희중앙교회 교인들 감사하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럼 예수 잘 믿는 사람이 누굴까 고민을 해봤는데, 예수 잘 믿는 사람은요, 웃는 사람이 예수 잘 믿는 사람이에요. 항상 웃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 웃는다고 하는 얘기는요, 감사하는 사람이고, 또 연희중앙교회 저 보시다시피 여러분 어디가 붙었지? 저기 붙었. 행복을 누리며 행복을 나누는 행복한 사람은 늘 감사하고 또 잘 웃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늘 예수 잘 믿는 우리 모두 연희중앙교회 교인들 되시길 바라고, 오늘도 특별히 임직하시는 분들 잘 웃으십시오. 행복하십시오. 제가 35년 전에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, 35년 전에 저 강원도 태백 고항이라고 하는 곳에 아주 시커먼 동네에 가서 혼자 안수를 받았어요. 그때 안수하러 오신 목사님들이 얼마나 세게 안수를 했던지 제가 20년 만에 목 디스크가 걸려가지고 수술을 한 사람입니다. 오늘 제가 안수하면 안수 받으신 분들이 목 디스크가 걸릴까봐 제가 안수를 안 했습니다. 전 세게 하거든요. 아마 안수하신 분들이 살살 했을 거예요. 목 디스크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보십시오. 제가 준비한 게 3장이에요. 이걸 다 언제 합니까? 끝내야 되는데. 그러죠? 다 잘 알 테니까 오늘 설교, 축사 다 들었으니까 한 가지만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. 어느 그 시골교회 목사님이 부흥회를 끝내고 가셔야 되는데 이제 부흥회 끝나고 가려고 하는데 웬 할머니 한 분이 바구니를 하나 들고 나오시는 거예요. 그 바구니 안에 홍시가요 얼마나 예쁜지 반짝반짝반짝 윤이 나는 홍시를 몇 개를 가져오신 거예요. 그 목사님에게 부흥회 동안 은혜 많이 받았다고 이 홍시를 목사님 선물로 드립니다 그랬는데 그 홍시가 지금까지 그렇게 반짝반짝한 걸 본 적이 없어서 이 목사님이 어떻게 이렇게 홍시가 반짝반짝 빛나느냐 그랬더니 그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강사 목사님 드리려고 제가 어젯밤부터 밤새도록 혀로 핥았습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혀로 핥았대요. 그 얘기를 왜 해요? 그래도 그 강사 목사님이 얼마나 기쁘신지 그냥 덥석 그 자리에서 하나를 드셨다. 예, 우리 오늘 임직하시는 여러분, 또 우리 연희중앙교회 성도 여러분, 목사님에게 반짝반짝 빛나는 홍시 선물하라는 말이에요. 그렇게 섬기라는 말씀입니다. 아까 우리 권면하시고 축사하신 분들이 우리 목사님이 정말 신나게 일할 수 있도록 오늘 임직하신 분들이 더 열심히 목사님 섬겨 드리시기를 바랍니다. 또 우리 연희중앙교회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권면과 축사로 한꺼번에 다 드립니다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